경영학을 알아보는 시간, 회계와 재무정보에 의해 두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손익계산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 그 기업에서 발생한 수익, 비용, 이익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아, 일정 기간 동안에 에, 매출이 발생했겠죠. 그래서 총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것이 매출 총이익입니다. 그리고 이 매출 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그것이 이제 영업이익으로 잡히고요. 여기에 영업의 수익과 어, 영업의 비용을 반영하게 되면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법인세 비용을 빼게 되면 단기 순이익이 계산되게 되는 것이죠. 손익계산서 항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매출액은 회사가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해서 얻은 총 수입으로 보면 되겠죠. 매출 원가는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직접적으로 들어간 비용입니다. 그래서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것이 매출 총이익이다. 그래서 매출에서 직접적으로 비용을 제외한 순수익으로 볼 수가 있겠죠. 판매비와 관리비는 이제 영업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발생한 비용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광고비라든가 임대료라든가 관리직 급여라든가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매출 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이게 영업이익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영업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순수익이기 때문에 그 기업의 어떻게 보면 가능성, 현재 상황 이걸 평가할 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 이런 것들을 이제 기타 수익, 기타 비용, 금융수익, 금융비용으로 볼 수가 있는데 기타 수익은 이제 주 영업활동 외에 발생하는 추가적인 수익이고요. 기타 비용은 주 영업활동 외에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법적 분쟁 비용이라든가 자산 처분 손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업이익에서 이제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을 빼게 되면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법인세를 빼게 되면 단기 순이익, 그래서 이익의 최종 금액으로 볼 수 있겠죠. 에코프로비엠의 포괄 손익계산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어, 여기 팔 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였죠. 그래서 팔 기 기간 동안 일 년 동안에 에, 매출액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출 원가, 매출 총이익, 판매비와 관리비, 그게 이제 영업이익, 그리고 이제 기타 수익, 기타 비용, 금융수익, 금융원가 이런 것들이 좀 있죠. 여기에 이제 지분법 이익이 반영된 것이 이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이고요. 여기에서 법인세 비용을 뺀 게 단기 순이익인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쭉 이렇게 수치가 나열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에코프로비엠의 단기 순이익을 보니까 오백사십육억 원입니다. 근데 기존에는 이천칠백이십육억 원이었으니까 칠 기에 비해서 팔 기의 단기 순이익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이유가 뭐냐면요. 실제 영업이익이 많이 줄었습니다. 칠 기에서의 영업이익은 삼천팔백육억이었는데요. 이게 천오백육십억 원으로 좀 영업이익이 많이 줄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뒤에 살펴보겠지만요. 매출액은 늘었는데 최근에 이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매출 원가가 크게 뛴 것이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핵심 요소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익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일단 이제 매출 총이익이 있었죠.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나머지가 매출 총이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품이나 어떤 판매로 인해서요, 고객으로 받은 수익, 그러니까 매출액이죠. 여기에서 어, 제품이나 상품을 제조하거나 구입하는 데 사용된 비용, 매출 원가를 뺀 이익이 바로 매출 총이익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출 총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비율을 우리는 이제 매출액 총이익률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가지고 우리는 회사의 수익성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원가율도 이제 주요한 지표인데요. 매출 원가를 매출액으로 나눈 거죠. 그러니까 매출 원가율은 뭐겠습니까? 어, 매출 원가율은 낮으면 낮을수록 실제 그 기업 입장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원가율 자체가 낮다라고 하는 것은 이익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동종업계 대비 매출 원가율이 낮으냐, 관리를 잘 하고 있느냐, 이걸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영업수익은 상품이나 서비스 판매에 의한 매출액이고요. 그리고 이 매출액을 달성하기 위해 소비된 건 영업비용입니다. 그래서 영업수익에서 영업비용을 뺀 것이 바로 영업이익이 되겠죠. 그래서 매출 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제한 겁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기업이 본래 사업활동을 통해 가지고 이익을 많이 올렸다는 것이죠. 매우 중요한 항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절대적인 영업이익만 보는 것만 가지고는 이익의 수준이 적당한지 이걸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을 산출하게 됩니다. 영업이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것이죠. 그래서 동종업계 대비 이익률과 비교해서 과연 그 기업의, 그 기업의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런 걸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판관 비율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판관 비율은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를 매출액으로 나눈 것이죠. 그래서 매출 원가율과 판관 비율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을 거고요. 영업이익률은 이제 높을수록 좋을 겁니다.
비용에 대한 것을 조금 살펴보면요. 판매비와 관리비는 다음과 같은 계정 과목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일단 급여나 자, 퇴직급여, 그리고 복리후생비, 임차료, 접대비, 그리고 감가상각비, 광고 선전비, 연구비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판관 비율은 판매비와 관리비를 매출액으로 나눈 거라고 했죠. 그래서 판관 비율 자체는 기업이 매출액 대비 얼마나 많은 비용을 판매 및 관리 활동에 사용했는지 이걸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판관 비율이 낮을수록 기본적으로 기업이 효율적으로 판매 및 관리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반대로 이제 판관 비율이 너무 높다. 그러면 비용 효율성이 떨어진다. 내지는 마케팅이나 관리 비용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경쟁사와 비교해서 판관 비율이 낮은 기업은요, 기본적으로 이제 비용 관리에 우수하다라고 평가를 할 것이고, 특히 이제 소매업이나 서비스업에서는요, 이 판관 비율이 기업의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는 주요 지표다. 그래서 판관 비율이 높게 되면 당연히 이제 영업이익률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매출 원가율, 그리고 판관 비율, 영업이익률 이걸 가지고 좀 기업을 분석하는 걸 좋아하는데 뒤에 사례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손익계산서에는 이제 지분법 이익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는데요. 이 지분법 이익은요, 한 기업이 다른 기업에 투자해서 얻는 소유 지분에 비례한 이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통상적으로 투자 기업이 투자 대상 기업의 지분을 이제 상당 부분 소유하고 있지만 전체 통제권은 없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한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이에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럴 때 이제 지분법이 적용되게 되는데, 그래서 투자 기업은 이제 내가 소유한 지분 비율에 따라서 투자 대상 기업의 이익이나 손실을 본인들의 손익계산서에 반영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회사 A가 회사 B에 삼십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회사 B가요, 해당 회계 연도 동안 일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회사 A는요, 회사 B에서 발생한 순이익 중에서 자기의 지분 비율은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이만큼은 이제 손익계산서에 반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회사 A의 손익계산서에는 일억 원의 삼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이 지분법 이익으로 기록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분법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제 회사 A가 직접 운영하지 않고도 투자회사 B의 경영성과에 기여한 부분을 이제 재무적으로 인식하게 해주니까 회사 A의 재무성과 평가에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회사의 어떤 수익은요, 매출액과 영업의 수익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매출액은 이제 상품이나 제품의 판매 또는 용역의 제공 이런 것들로 실현된 금액이고요. 그리고 영업 외 수익은 영업활동 이외에 보조적인 또는 이제 부수적인 이런 활동에서 순환적으로 발생하는 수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의 손익은 이제 본래 사업활동 이외에서 발생한 손익이죠. 뭐 대표적인 것이 이자 수익이나 이자 비용이 이제 영업의 손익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금을 금융기관에 맡겨서 이자를 받았다. 이자 수익으로 잡히고, 금융기관에 돈을 빌려서 지불했다. 그러면 이자 비용으로 잡히겠죠. 그래서 영업이익에서 이제 영업의 손익 이런 거 이걸 제하고요. 세금까지 빼게 되면 당기 순이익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법인세 비용까지 고려하고 난 후에 이익. 그래서 최종적으로 회사가 당해 회계기간 동안 벌어들인 이익이다, 이렇게 보면 될, 될 겁니다. 그래서 당기순이익은요, 세금을 내고 난 후에 이익이라는 의미에서 세후 이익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은 이제 세전 이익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영업의 수익에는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뭐 이자 수익이라든가 배당금 수익, 그다음 임대료, 그리고 유가증권 처분이익. 그래서 유가증권을 처분함에 따라서 발생한 이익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외환차익 같은 경우도 실제 영업의 수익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자산을 처분했거나 유형자산을 처분해서 이익이, 이익이 벌어졌을 때 이러한 것들을 이제 영업의 수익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업의 수익에 대해서 한번 우리는 이제 재무제표를 보고 확인을 해보게 되면요. 예스이십사의 포괄 손익계산서입니다. 보면 이십삼 기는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이에요. 이 일 년 동안 기간 동안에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잡혔죠. 보면은 이제 예스이십사의 이십삼 기의 기간 동안에 매출액은 육천사백구십일억 원이었고요. 자, 매출 원가는 오천이백구십삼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자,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게 매출 총이익 총 천백구십칠억 원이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 천육십오억 원을 뺀 것이 에, 영업이익으로 이제 잡히는 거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현재 백삼십이억 원입니다. 사실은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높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재밌게 보면 기타 이익이요, 이백육십억 원이나 있는 것이죠. 영업이익보다 기타 이익이 더 큽니다. 그래서 어, 왜 예스이십사가 이 기간 동안 기타 이익이 컸을까를 살펴보니까요. 그 당시 기준으로 어, 신문을 좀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요. 비즈니스워치에 따르면 실제 에, 예스이십사가 카카오뱅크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는 인터넷 전문은행 카카오뱅크의 증시 입성으로 한마디로 노났다. 수익이 마치 사천억 원에 달한다. 이렇게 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투자를 잘해가지고 이 기타 이익이 많이 발생한, 즉 영업의 이익이 많이 발생한 이런 사례를 볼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기업을 평가할 때는 이제 영업 이익이 중요하지 뭐 기타 수익이나 뭐 영업의 수익 뭐 이런 거를 이제 중요하게 보지는 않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일시적인 이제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익계산서 항목을 살펴보면 여기에 이제 기타 포괄손익, 이게 이런 용어가 있는데요. 이건 이제 손익계산서에 포함되지 않고 직접 자본에 기록되는 손익 항목들입니다. 그래서 기타 포괄손익에는 단기손익으로 재분류되지 않는 항목과 향후에 단기손익으로 재분류될 수 있는 이런 항목으로 나뉘는데요. 단기손익으로 재분류되지 않는 항목은 어, 이건 이제 손익으로 재분류되지 않고 자본에 직접 누적되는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확정급여제도의 재측정 손익인데요. 이건 이제 어, 퇴직급여 체불라든가 이런 관련 자산의 재측정에서 발생하는 손익이 바로 이런, 이런 단기손익으로 재분류되지 않는 항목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향후에 단기손익으로 재분류될 수 있는 항목을 보게 되면요. 해외 산업, 사업 환산 손익이나 지분법 자본 변동 같은 것들이 있는데, 해외 사업장 환산 손익 같은 경우는요. 해외 사업장의 재무제표를 환산할 때 발생하는 뭐 환차 손익 이런 것들이 실제 나중에 단기 손익으로 재분류되는 항목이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기타 포괄손익으로 잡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주가가 좋지 않은 이유는요. 결국은 이제 이걸, 이걸 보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 원가율과 판관 비율과 영업이익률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매출 원가율은 매출 원가를 매출액으로 나눈 거라 그랬죠. 그 매출 원가율은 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다라고 했습니다. 어, 자, 회계기간 육 기에 매출 원가율은 팔십칠 점 이 퍼센트였는데요. 이게 구십 점 사 퍼센트로 늘어나더니 팔 기에는 구십오 점 칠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즉 인플레이션 현상이 심해지면서 매출액이 발생을 했는데 거기에서 원가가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구십오 점 칠 퍼센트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익이 나기가 참 어려운 거죠. 자, 판관 비율은 판매비와 관리비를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매출액으로 나눈 건데요. 판관 비율은 매우 낮은데요. 육 기는 오 점 일 퍼센트, 칠 기는 이 점 오 퍼센트, 팔 기는 이 점 영 퍼센트였으니까 아, 기본적으로 이제 에, 그 이 판관 비율 관리는 매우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원가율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큰 폭으로 떨어졌죠. 영업이익률은 이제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건데 육 기에 그래도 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됐던, 즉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률이 사실은 칠 점 칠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게 칠 기에 칠 점 일 퍼센트로 실제 떨어지더니 팔 기에는 원가율이 너무 높아지면서 영업이익률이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진 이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나중에 이제 기업 실적이 좋아지려면요, 실제 인플레이션이 좀 잡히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원가율 자체가 떨어지게 되면 실제 판관 비율은 낮아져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높아지면서 향후에 주가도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나라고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과 유사하게 현대차의 손익계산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페이증권에 있는 자료들을 제가 가공한 거고요. 단위는 억원인데요. 보게 되면 이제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게 매출 총이익, 여기에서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를 제외한 게 예, 영업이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출 원가율, 판관 비율, 영업이익률 이런 걸 가지고 현대차가 최근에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는 한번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액은 백오조 정도였었는데요. 이게 코로나 이후에 꾸준하게 늘더니 이천이십삼 년도에 백육십이조까지 늘었습니다. 상당히 매출액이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원가도 늘어났겠죠. 근데 매출 원가가 기본적으로 팔십팔 조였는데 이게 백이십구조 원으로 늘었네요. 매출액이 는 만큼 비율적으로 크게 늘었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출 총이익이 이제 십칠조 육천억 원에서 삼십삼조 사천억까지 늘었습니다. 그리고 판매비와 관리비는 거의 늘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십사조 원에서요, 십팔조 원으로 늘었죠. 그러니까 매출액이 는 만큼 판매비와 관리비는 크게 증가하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영업이익이 삼조 육천억이었는데 이게 약간 줄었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육조 육천억으로 늘어나더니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조 팔천억, 이천이십삼 년도에 십오조 원까지 늘었죠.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영업이익이 증가했으니까 아마 주가도 크게 에, 에, 올라가지 않았을까, 이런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손익계산서에 이제 나온 자료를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본 것이죠. 자, 보니까 이제 음영 처리되어 있는 부분들이 매출액인데요. 매출액이 크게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빨간 것이 매출 원가인데 매출액이 는 만큼 매출 원가는 또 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차가 좀 벌어지는 것이 보이죠. 판매비와 관리비는 거의 이렇게 늘지 않았고요. 영업이익은 이제 오른쪽 보조축인데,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이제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절대 금액 가지고는 좀 비교하기가 어려우니까 매출 원가율, 판관 비율, 영업이익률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매출 원가율은 매출 원가를 매출액으로 나눈 것이고, 판관 비율은 판매비와 관리비를 매출액으로 나눈 것이죠. 그래서 매출 원가율과 판관 비율은 낮을수록 좋은 거고요. 영업이익률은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거니까 영업이익률은 당연히 이제 높은 것이 좋겠죠. 보니까 매출 원가율이요, 이천십구 년도에 팔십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꾸준히 하락해가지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칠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올랐는데 사실은 이거 현대차의 특성 때문에 그런 건데요. 최근에 정년퇴직자들이 늘어나면서 사실 임금 감소 요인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칠천 명 이상이 이렇게 정규직이 줄었는데요. 이분들의 연봉을 일억이라고 했을 때 일 년에 줄일 수 있는 금액만 뭐 칠천억 정도가 되는 것이죠. 그게 오 년간 쌓이게 되면 삼조 오천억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원가에 대한 감소 요인들, 그렇죠? 생산직 근로자의 임금은 매출 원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이런 이제 정년퇴직자에 늘어난 비용 감소 요인이 이 매출 원가가 낮아지는, 그래서 매출 원가율도 낮아지는 것을 기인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판관 비율 같은 경우도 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꾸준히 하락해가지고 십일 점 삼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이천십구 년도에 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 점 칠 퍼센트 늘어나더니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 점 삼 퍼센트까지 이제 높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차 주가가 실제 이천이십 년도에 육만 오천 원 수준이었던 것이 큰 폭으로 상승해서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조금 조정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는요, 이 비용 감소에 대한 요인이 상당히 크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현대차와 같은 이런 이제 기업들의 재무제표를 확인하게 되면 이 비용 감소 요인에 따른 어, 그, 그, 그쵸, 영업이익의 개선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현금 흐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금 흐름표는 기업의 현금 흐름을 나타내는 표라고 했죠. 그래서 당해 회계기간에 속하는 현금의 유입과 유출 내용을 표시하는 보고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에 따라서 현금이 어떤 식으로 유입과 유출이 됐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표를 보게 되면요. 자, 일정 기간 동안 영업활동으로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투자활동으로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재무활동이 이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영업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 투자 기간 동안 이루어진 활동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손익계산서 하에서 실제 이 영업활동과 관련돼서 현금이 들어왔는지 나간지를 보여줍니다. 투자활동은 자산의 취득과 처분에 관련된 활동이니까 재무상태표에 자산에 이제 입력이 되는 이런 활동일 가능성이 높겠죠. 재무활동은 자금을 조달했거나 아니면 상환했거나 여기에 따른 현금의 유입과 유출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상의 부채와 자본 항목에서 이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에코프로비엠의 현금 흐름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팔기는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이제 일 년 동안에 이제 팔기죠. 자, 보게 되면 이제 영업활동 현금이라고 하면요, 음, 기본적으로 플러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영업활동에 따라서 현금이 자, 이백육억 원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요, 마이너스, 어, 육천칠백이십오억 원이죠. 그러니까 이거 투자 활동을 통해서 현금이 나갔다라는 겁니다. 유형자산을 취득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장을 지었거나 이럴 수가 있는 것이죠. 영업활동으로는 플러스, 투자활동으로는 마이너스. 괜찮은 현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데 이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을 보게 되면, 어, 이제 플러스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팔천사백칠십삼억 원의 현금이 들어왔죠. 이거는 이제 에, 단기 차입금이 이제 늘어나면서 이렇게 된 겁니다. 단기 차입금이 무려 이조 이천삼십구억 원을 이제 받은, 받게 되면서 현금이 좀 들어와 있는, 그래서 뭐 투자를 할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 투자활동 마이너스, 재무활동은 플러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현금 흐름표를 보게 되면 그 기업의 부실 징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영업활동의 현금 흐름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거나 심지어 마이너스다. 아, 이러면 이제 그 기업이 현재 영업활동 자체가 이제 부실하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자금 조달의 주요 원천이 단기 차입금일 때도 이제 부실 징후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기가 도래하는 장기 차입금을 신규 단기 차입금을 받아가지고 상환한다. 이것도 이제 부실 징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표를 보게 되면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영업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 투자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 재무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다. 영업활동을 통해 가지고도 현금을 창출하고 있고, 자산을 매각해 가지고 현금을, 현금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재무활동을 통해 가지고 또 자금을 조달을 한 거죠.
예, 현재 현금이 매우 풍부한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어, 타회사를 인수합병을 할 계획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신사업 분야에 진출을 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형태를 모색하고 있는 유동성이 풍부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어, 괜찮은 현금흐름 패턴이라고 했죠. 그래서 영업활동을 통해서 창출한 현금으로 자, 고정자산을 구입하고 있고 현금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부채를 상환하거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삼 번은 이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는 영업에서 활-, 창출한 현금과 자산을 매각한 자금으로 이제 뭐 부채를 상환하는 뭐 이런 형태의 유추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요. 자, 이거는 그 에코프로비엠의 상황이죠. 영업활동을 통해서 창출한 현금, 그리고 차입을 했거나 증자대금을 가지고요. 회사의 확장에 필요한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이제 오 번부터 팔 번까지가 이제 좋지 않은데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는요. 자, 영업활동에서 현금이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자산을 매각하거나 차입이나 증자를 통해서 보전하고 있는 이런 회사를 볼 수가 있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는요. 일단은 장기 차입을 하거나 증자를 통해서 영업활동을 통해서의 부족 자금을 에, 이제 고정자금, 고정자산 구입에 필요한 자금으로 좀 조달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는요. 이거는 이제, 어, 영업활동에서 마이너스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자산을 매각해가지고 차입금을 상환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최악이죠. 그러니까 기존의 현금을 가지고 버티고 있는 이런 상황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 정리하면서요. 다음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기업 한 개를 선택해가지고요. 자, 전자공시 시스템, 네이버페이 증권, 아니면 해당 기업의 공식 웹사이트 여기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손익계산서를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삼 개년의 손익계산서를 확인한 다음에 매출 원가율, 판관 비율, 영업이익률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